안녕하세요. 노유미 트레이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허벅지 운동을 할 수 있는 동작을 가져왔는데요. 약간 중급자 분들이 할 수 있는 동작이에요. 어깨 넓이 약간 두 배로 벌려주시고 그 상태로 앉아주시면 됩니다. 그 상태에서 오른쪽 발 뒤꿈치를 올려주시고 내려주시고 왼쪽도 올려주시고 내려주시고 한 번 더 양쪽으로 올려주신 다음에 엉덩이를 조이면서 일어나 주시는 동작인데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요게 한 동작입니다. 이 동작을 여러 가지 오래 시간 동안 이걸 앉아서 하기 때문에 10회에서 한 3세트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오케이. <laughs> 자, 샬롬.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. 방금 우리 유미가 한 거 보니까 허벅지 내측도 될 것 같고 종아리도 될 것 같고 굉장히 재밌는 운동인데, 저는 약간 오늘은 좀 운동을 조금 활기차게 해본다면, 요즘에 이제 추모증 많잖아요. 날씨 따뜻해지니까 밥 먹고 졸리는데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약간 동작은 하나예요. 그러니까 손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발은 이렇게, 다시 이렇게. 이때 약간 리듬은 이런 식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. 뒷발이 빠지면서 이렇게, 이때 다리를 숙여주고 반대는 이렇게. 제가 앞에서 다섯 번만, 네 번만 할게요. 앞뒤 한 번. 자, 준비 시작. 하나, 다시 둘, 다시 셋. 이거 생각보다 <laughs> 굉장히 힘들어요, 여러분. 아셨죠? 이렇게 해서 오른쪽 10번, 왼쪽 10번, 3세트 정도 하시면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